나의 꿈, 한궁의 그 정체성. 허광. 모름지기 삶의 여정은 출생하기도 전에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셔서 뵙지 못했고 부친이 중학교 이 학년 무렵 운명하여 단란했던 가정이 한순간 무너진 아픈 기억이 자리에 있다. 어린 날의 생활고로 모친은 쉼없이 일하였기에 더없이 화목한 가정을 동경을 해왔음은 솔직한 심사다. 그나름으로 고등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 때 나의 목표를 행복한 가정 만들기와 빙그레 웃으며 죽는 것으로 정했다. 그리고 가훈은 일단 뭐뭐답게 살자, 초심, 평상심, 도로 정하였고 일관성 있게 마음을 다잡고 바른 마음으로 바르게 사는 일에 일관해왔다. 그렇다. 피가 뜨거운 젊은 패기로 삶의 목표를 설정하면서 스스로 공개를 하고 언행일치, 초지일관으로 나의 목표를 이루며 살아가리라는 다짐을 보다 확고히 했다. 비록 무소유의 처지라 사회적인 불평등도 자신을 성장시키는 계기로 삼아 파사현정의 마음으로 살려내고 그 나름의 노력을 기울였다. 까닭에 주어진 삶의 모든 문제는 근본적인 것부터 풀어내고 대안 없는 일체의 비판을 수용하지 않았다. 이 같은 맥락에서 젊은 시절 사업을 할 때 서양의 다트가 국내에 보급되어 어린이의 가정놀이로 인기를 끌었다. 한편 다트는 안전 문제의 여지가 주어져 그 하나가 뾰족한 수의 핀으로 인한 안전사고의 발생으로 많은 사용자가 눈과 얼굴을 다치는 경우도 있었고 심지어 실명의 사고도 종종 발생했다. 까닭에 나는 아이디어로 다트의 본고장인 유럽의 안전하고 점수가 자동 합산되는 전자자석 다트를 세계 최초로 착안하고 역수출의 계기도 이뤄냈다.
또 국내에 안전한 전자자석 다트를 보급을 위해 각종 전시회, 축제장에서 이 다트 행사 진행을 추진하면서 어린이, 장애인, 노인, 대학생과 직장인들이 이 다트를 즐기는 것을 주의 깊게 관찰한 끝에 이 다트를 가족 스포츠로 명명하였다. 강론하고 이천육 년 송파구청에서 주관했던 축제에서 이 다트 행사를 진행하였는데 그때 휠체어를 탄 할아버지와 부부, 손주들이 다 함께 이 다트를 하면서 무척 즐거워했다. 이를 지켜본 행사 담당자가 이것이 진정한 생활체육이라는 말을 언급하였고 이 이야기를 들은 날로부터 나는 생활체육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하였다. 대형 서점에 가서 생활체육, 사회체육에 연계된 전문 서적을 구입하여 정독하고 인터넷으로 다른 나라의 생활체육과 스포츠 종목에 관해 공부하던 중에 뒤늦게 티에이에프아이에스에이 세계생활체육연맹이 있다는 사실을 비로소 파악하였다. 한편 엘리트 스포츠를 기반으로 어린이, 학생, 노인이 할 수 있도록 새롭게 만든 것이 뉴스포츠인데 이 종목이 전 세계에 천사백여 개가 있다는 정보도 공유하게 되었고 우리나라는 태권도를 제외하고 한 종목의 뉴스포츠도 만들지 못했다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 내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생활체육 종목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인생의 좌표를 설정하였다. 그 순간 역사적 사명감의 흥분을 감출 수 없었음도 그러하지만 한국을 대표하는 생활체육 종목을 만들어 기필코 올림픽 종목으로까지 확장하리라는 주의 집중에 몰두하게 되었다. 어디까지나 나의 꿈은 시작부터 현실의 큰 벽에 부딪히게 되었으나 놀랍게도 각종 행사나 축제에서 이 다트를 좋아하는 남녀노소 장애인분들의 모습이 떠올랐다. 내가 직접 만든 스포츠로 삼 세대 가족들이 이십일 세기 화두가 더불어 함께이듯 행복하게 어울려 함께하는 모습을 상상하고 세계 최초의 다중접점 전자자석 다트의 신기술을 활용하여 새로운 한국형 생활 스포츠를 만들기로 결정하고 다짐했다.
이제는 초지일관으로 반드시 최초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생활체육을 만들겠다고 일차적으로 직원과 가족에게 자아의 결단을 천명했고, 사랑하는 아내는 가정은 내가 책임질 테니 뜻대로 한궁을 잘 만드세요라고 강한 용기를 북돋아 주면서 당당한 존재감을 일깨워 주었다. 일단 제일 먼저 대한민국을 대표하되 한국인의 정신을 융합할 수 있고 또 창안할 스포츠와 맥을 같이 할 이름 짓기에도 오랜 시간이 걸렸다. 역사적으로 우리 민족은 이족, 즉 어질고 큰 활을 잘 쏘는 민족이기에 한과 활쏘기를 상징하는 궁이라 하고 양손으로 하는 활쏘기의 의미로 영어로 H A N D S A R C H E R Y로 H A N 플러스 궁으로 의미를 담아 한궁으로 확정했다. 그리고 한궁의 상표를 특허청에 등록했다. 이를 계기로 삶의 여생을 한궁인으로 살아가기 시작했다. 한궁 상표는 등록까지 일 년의 세월이 거쳐야 하기에 보유된 다중접점 특허 기술을 기반으로 한궁 스포츠 용품을 빠르게 개발해야 했다. 또 경기 규정을 만드는데 언제 어디서 누구나 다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한궁 경기 규정을 정했고, 한궁 과녁판은 한궁 경기 규정에 적합한 다중접점 과녁판과 전자회로 및 소프트웨어를 개발했다. 한편 한국의 사상이 담긴 오방색으로 표적을 삼았고 태극기 형상도 디자인해서 넣었다. 이 같은 연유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통 생활체육 종목으로 한궁을 발전시키고 싶었기에 한궁 표적판의 크기는 한궁이 양손 운동이기에 삼 미터 전후 거리에서 던질 수 있는 적합한 크기로 설정했다. 잠시 돌이켜보면 내가 명명한 한궁은 하늘이 준 이름이라 생각만 해도 가슴이 설레지만 지난 이천구 년 대한한궁협회를 창립하고 본격적인 한궁생활체육을 십 년 남짓 그 활동을 전개한 까닭에 국내 최초의 스포츠를 만들어 활동하다 보니 문화체육관광부도 대한체육회도 한궁을 도와줄 어떠한 명분과 제도적 기준이 없었다.
어쩔 수 없이 한궁의 자립을 위해 그 필요성과 우수성을 설명하며 사명감 하나로 태권도장, 경로당, 장애인 시설을 찾아다니며 부지런히 한궁을 소개하였다. 그나마 이천구 년 대한한궁협회가 설립되었지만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도래했던 터라 상황은 더욱 악화되어 운영하던 회사가 부도 처리되었고 집은 경매로 넘어가 월세로 전전하는 등 평생 최대의 위기에 봉착했고 끝내 과도한 스트레스에 의한 급성 심근경색으로 심장을 수술해야만 했다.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랄까. 심장수술을 하면 이 년간의 재활로 부득이 한궁 사업을 포기해야 하기에 십 일 이상 수술을 거부했다가 결국 혈관이 터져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상황에서 스텐트 시술을 선택하여 여섯 개의 스텐트를 혈관에 심고 기적적으로 소생하였다. 어디까지나 인명은 재천이라는 믿음이 새삼 주어졌지만 비우면 넉넉해지고 넉넉해진 만큼 채워지리라 바라던 괴롭고 베풀면 행복하다라는 비장감을 마음에 간직하고 삶의 의미와 가치를 한궁에 모두 담아냈다. 그리고 한궁의 이념을 홍익인간으로 결부짓고 그 실천 방안으로 건강, 행복, 평화로 확정하는 한편 남녀노소를 포함하여 계층, 국가, 종족, 종교 간 차별과 구별 없이 언제 어디서나 다 함께 한궁을 즐길 수 있도록 하고 한궁 교본을 집필한 직후에 한궁 지도자 육성 또한 서둘렀다. 다소 어려운 여건이었지만 이천구 년 십일월에 한궁 이름이 들어간 한궁핀 및 이를 이용한 한궁게임 세트 명칭의 스포츠용품 특허를 준비한 후 삼 년 뒤 이천십이 년 유월 특허를 받으며 본격적인 국민 스포츠의 기반이 마련되어 비로소 한궁 창시자로 자리매김하였다. 글의 말미에서 고교 시절 작정한 행복한 가정 만들기를 한궁을 통해 국민건강가족 인성실천운동으로 승화시키는 것을 명백하게 하였고 현재 한궁은 일만 육천여 명의 한궁 심판, 지도자와 백오십만여 명의 동호인이 크고 작은 매년 사백여 회의 한궁대회를 끊임없이 개최되며 국민이 건강, 행복, 평화의 꿈을 함께 구축하는 현상은 한층 더 유의미하다.